거림골 할매당 왔어요. 오늘은 보살님이 <laughs> 강카고 계시네. 묵 하나 사가지고 기-, 이따가 점심 대용으로 먹으려고 사다 놓고 저는 과일 들고 지금 올라가는 중이에요. 칠 개월 만이에요? 여기? 보살님이 안동에서 왔다니까 기억해 주시네. 예. 예. 지금 디제이아이 액션캠으로 마이크랑 녹음 중이에요. 음. 길이, 가는 길이 이뻐, 여기는. 낙엽도 지고, 지금 이제 계곡에, 산청에 장군바위 굿당에서 이쪽 왼쪽으로 또 와가지고, 음, 거린 계곡 쳐가지고 오니까 이렇게 나오더라고. 기억해, 기억해서 왔어. 내비 없이. 음. 아이고, 완전 가을이다. 여름이었을 때 왔고, 지금은 또 이제 겨울 다가오는 가을에 왔네요. 십일월 일일 날 왔어요, 여러분. 음. 음. 걸어서 여기 한 오 분? 초 켜고 기도할 수 있고, 단풍 계절 뭐로 많이 왔네. 불륜이 많나 봐. 신랑은 아닌 것 같고. 음. 마누라 되고 주말에 올리니 오면 얼마나 좋을까. 나야 기도 다니니까 낙엽 보고 이렇게 세워라 내워라 다니지. 다 왔네요. 디제이아이 액션 쓰리로 지금은 담고 있어요. 과일이랑 이거 지고 왔더니 아이고 힘들다. 보이죠? 그리고 이렇게 기도당 보이죠? 응. 응.
딱 칠 개월 아닌가? 그런 것 같아. 다시 올릴게요. 거림골 할머니 산신각. 아이고, 음. 음. 보이죠? 아이고, 덥다. 자, 할머니다. 음. 음. 동자 선용 다 보이죠, 여러분? 네. 조금 이따 세세 올려놓을게. 여러분, 기도들 하시고 본인들 소원 비고 싶은 내용들, 주소, 생년월일 간단한 거 이렇게 비셔요. 합격 성취면 합격 성취, 본인 소용, 그러니까 소원 빌리고자 하는 내용들. 발음이 세니까 죄송해요. 음. 음. 빌렸습니다. 음. 지금은 거림골에 이제 산신 할매당에 기도 왔는데, 음, 브이로그 이제 올려놓고 또 내려가서 또 집 때문에 오시는 분들이랑 얘기해야 될 것 같아서 또 내려가야 돼요, 여러분. 음. 시국이 시끄럽고 복잡할수록 저희 같은 사람은 더 기도해야 되고 합반날도 나와서 발음이 세요. 여러분 이해해 주세요. 음. 이렇게 기도 발언하고 어, 열심히 또 수행하고 손님 보고도 할게요.
음, 오늘은 합격 기도도 하지만 자손 유명딸이 빌고 말 잘하게 해달라고 빌어야 되고, 또 손님들 사업이나 뭐 장사 찾는 사람들 잘 되게 해달라고 이렇게 빌러 왔으니까 여러분 이제 본인들 소원들 이렇게 비시고 도연산당도 조용히 기도 수행 잘하고 가겠습니다. 더 세세한 건 나중에 또 올려놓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뭐하러 붙여?
아니, 집사님 자꾸 그린다 그래서 보시라고.
아이, 기도하는데, 아유, 뒤에서, 예, 예, 기도하는데 겁나 뒤에서 시끄럽게 지네끼리 수다 떨고 막 그래버려.
어.
기도 가서 또 지랄이야, 저 나이 먹은 것들이.
아, 선생님, 우리도 그렇게 기도하시는데 더 많이 못 드려서 죄송해요.
괜찮아요.
선생입니다.
괜찮아요. 묵 하나 사놔가지고 이따 올라가다가 밥 먹으려고. 응, 응.
어, 진짜 도시락 싸갖고 오셨어요.
아니, 여기 밑에서 상가집, 여기 상가 뭐 식당 있, 있더라고. 그래서 그 메밀묵 하나, 아니, 아니, 도, 도토리묵 하나 사가지고 가다 먹으려고 하나 샀지.
잘하셨어요.
응, 응.
날씨가 너무 좋아서 다행이네.
완전 단풍이 겁나 혼자 단풍 구경하고 왔어. 여기 완전 불륜도 천지 삐깔이네. <laughs> 여보 여보 하면서 단풍 손잡고 와 다.
어머,
뭐 안 그러는 그 능력이지 뭐.
능력인가? 나, 나도 못도 같이
응, 응,
난 신랑도 못 챙기고, 신랑한테 사랑도 못 받고.
응. 에이, 받겠지 언젠가는. 뭐 그러지 마소.
아유, 신랑 없으면 다 확실히
응. 예.
왜 나를 그렇게 싫어하는지 나는 신랑 본심을 마음을 모르겠어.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방송이.
예. 내가 있는 데는 완전 있잖아. 이렇게 다 이렇게 떨어지면은 죽어. 막 흔들려.
어, 진짜.
응, 다리를 건너고 있는데 막 흔들려.
어, 너무 보고 싶다.
응, 응,
<laughs> 아무튼 선생님이 기도해 주셔서 제가 마음 편하게 다닙니다.
응. 알았으니까
예. 어제 밤에 내가 그런 꿈을 꿨을까요?
그냥 잊어버리시오. 이제 본인만 불안하니까 시국도 안 좋고 그러니까 그래서 더 불안한 거 조정하게 기가 안 좋은 것들 많이 오니까 거기 그냥 본인들이 이겨 먹어야 돼, 그런 거는.
아, 그래요? 근데 뭐 나는 내가 아침 일어나니까 좀 기분이 좋지가 않고 기하기가 안 돼서.
응, 응, 응. 찝찝한 게 그런 건 잊어버리고 본인이 잘 추스리면 괜찮아.
아, 그래요? 좋은 꿈은 아니죠.
예, 예, 예.
계속 사람 또 나타나고 또 나타나고 막 그러더라고.
응, 예, 장구설이니까 신경 쓰지 말고 내 할 일 하세요.
네, 알겠습니다.
예, 예.
조심해서 올라오세요. 네.
이제 겁나 또 밟고 가야 돼.
나이 먹어서 할 일 없으면 시끄럽게나 굴지 마시고. 얼마나 시끄러운데 기도도 못하고. 예. 음, 올려놓고 갈게요.